안녕하세요. 올해는 콩 재배를 하면서 문제점 위주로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준비해서 내년도 콩 재배에 참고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지금 여기 제가 서 있는 데는 바로 메주콩입니다. 근데 메주콩을 심었는데 이거는 꽃피기 전에 순치기도 잘 해줬고, 또 근데 올해는 유난히도 노린재 피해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노린재 피해를 그야말로 노린재가 나타나기 전부터 주기적으로 방제를 해야 되겠다는 것을 느꼈고요. 또한 지금 여기에는 줄을 적당히 자랐기 때문에 안 쳐줬어요. 안 쳐줬는데 갑자기 장대비가 오면서 얘들이 싹 쓰러져 버리니까 쓰러진 뒤에 콩을 세워놨더니 그 콩들은 다 썩고 문제가 된 그러한 그 광경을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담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바로 동네 어귀에 있는 마을분 것입니다. 근데 제가 여기 지금 파종 시기도 조금 적기가 아니고 좀 늦었어요. 늦은 데다가 또 8월 중순 이미 꽃이 피어서 지금 꼬투리가 맺어갈 무렵에 굉장히 순치기를 그냥 보통 예치기 작업하듯이 그냥 쳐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지금 치시면 안 됩니다 하고 말씀드렸더니 그 뒤로 저 뒤쪽에는 조금 덜 쳤지만은 그래서 순을 다 쳐버렸어요. 다 쳐버리고 잎사귀가 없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제가 이 지금 콩밭은 나중에 어떻게 된가 한번 봐야 되겠다 하고 그때 당시 영상을 찍어놨거든요. 자, 보세요. 지금 여기 보면 이미 꽃이 피었어요. 꽃이 피어서 벌써요 꼬투리가 생겼네요. 꽃이 피어서 일주일 정도 지나면 이렇게 꼬투리가 생깁니다. 이 시기가 바로 8월 중순쯤 되거든요. 되는데 이제 이렇게 전체를 다 여보세요, 싹둑싹둑 다 잘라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막 이렇게 자르고 계시길래 지금 이렇게 순지르기를 하면 안 되시고 정 하시고 싶으시면 원줄기에 있는 순만 따시면 좋습니다. 그렇게 해드렸더니 앞에를 이렇게 쭉 하고 계셔서 와서 말씀드렸어요. 뒤에는 이제 정 하시고 싶으시면 여기 원줄기에 이 순만 따주십시오. 이렇게 따주십시오. 설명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뒤에는 그렇게 하셨거든요. 하셨는데 이렇게 꽃이 핀 다음에 순지르기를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왜 안 되냐면은 자 보세요. 지금 꽃이 피어서 꼬투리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영양소를 공급하는 공장이 어디냐면 바로 이 콩잎이에요. 이 콩잎에서 광합성을 해가지고 이런 꼬투리로 이제 보내줘야 콩알이 굵어지잖아요. 근데 이렇게 다 싹둑 없애버렸어요. 그러면 이 애가 콩알이 굵어질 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돼버리면은 콩 수확량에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꽃이 핀 이후에는 절대 이렇게 순지르기를 하시면 안 된다는 것을 이 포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수확 시기가 됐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콩 크기가 다 쳐버리니까 콩이 크들 못해요. 제일 큰 콩 깍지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콩깍지들이, 콩이 크지를 못하고 똑같은 장류 콩인데 보세요. 이렇게 적어요. 크기가 이렇게 적고 다 쳐버려 놔서 영양소를 광합성을 할 수 있는, 그야말로 공장을 돌릴 수 있는 저기가 없어요. 그냥 공장이 없으니 영양소도 만들지를 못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영양소 갈 데가 없으니까 이거 한 다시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이렇게 적어요. 이렇게 콩이 열리긴 열렸어도 이렇게 크들 못하고 콩깍지가 정말 적잖아요. 이러기 때문에 여러분들 콩을 순치기 하실 때는 물론 노동력 때문에 그냥 애치기로 싹 쳐버리고 그러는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 콩 위에 생장점 맨 위에 꼭지 있는데 거기만 딱딱 손으로 끊어주시면은 된다는 거. 이렇게 무자비하게 콩치기, 순치기를 하셔버리면 콩이 자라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내년도에 콩 재배하실 때는 꼭 애치기로 순치지 마시고 이게 순 위에만 생장점만 똑똑 따주는 그런 순치기를 해주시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또한 순치기 시기 또한 꽃이 피기 전, 그러니까 보통 7월 말경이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쯤 꽃이 피기 전에 순치기를 해주셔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안 된다는 것을 이 포장을 보면서 제가 또 올해 교훈을 삼았습니다. 이곳은 적당히 자랐기 때문에 줄을 쳐주지 않고 그냥 놔뒀는데, 제가 잠깐 2, 3일 집을 비운 뒤에 그때 장대비가 왔어요. 그래갖고 오니까 싹 쓰러져 있어서 이거를 이렇게 세웠거든요. 세웠는데 이미 콩이 쓰러지면은 이렇게 피해가 온다는 것이 나타났습니다. 여기 보세요. 이렇게 콩들이 쓰러진 것을 다시 세워놓으니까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막 썩어가는 거, 알이 차지 않는 것들 위주로 됐기 때문에 반드시 콩은 적당한 재식거리를 두고 심어서 이렇게 도복되지 않고, 또 만일에 태풍이 오겠다는 일기예보가 있으면 반드시 좀 줄을 띄워서 이렇게 쓰러지지 않도록 해야 되겠다는 것을 올해 콩을 재배하면서 또 느꼈습니다.
이거는 제때에 순치기를 생장점만 쳐준 콩이고요. 이거는 꽃핀 후에 그냥 과감하게 전체를 막 예치기 작업하는 식으로 그냥 위에를 쳐버려 가지고 순치기를 해준 그 콩입니다. 그래서 보면 크기가 완전히 이렇게 다르잖아요. 그래서 또 하나 더 따서 보여드려 볼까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지금 보통 콩이 3알이 들어있는데 이거는 2개밖에 안 들고 콩도 길이도 짧잖아요. 짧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순치기는 꽃피기 전에 해주실 때 생장점만 해주시고 꽃핀 이후에는 순치기를 안 하시는 것이 좋고, 또 예치기로 막 치는 듯이 위에를 너무나 잎을 다 쳐버리면은 이러한 결과가 나온다는 것을 확연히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